이제 이오리 교육방송 끝났으니까 야시로로 넘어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시로는 이제 97부터 98 나왔던 뉴페이스 팀인데, 뉴페이스 팀에 보통 이제 야시로 하면 기본기가 좋고, 그리고 점프 강발이 좋다. 그리고 점프 강손 역가드가 잘 난다. 그런 뭐 공통적인 의견이 있고, 그 다음에 압박이 세다. 그리고 오로치 팀이다. 이런 장점이 있거든요. 장점이 오로치 팀의 장점은 이것까지 있다고 생각은 드는데, 이 캐릭터 인기가 굉장히 많은 캐릭터입니다. 킹오파에서. 특히 오로치 시나리오에서 굉장히 중요한 캐릭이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부활해서 나온 캐릭인데, 이 캐릭터의 특징은 그냥 스탠다드의 정석이에요. 대공이 있고 기본기가 좋고 CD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콤보가 강력하다. 그리고 장품, 손, 제로 카운터 이것도 압박하면 괜찮고, 미사일 펀치는 뭐 뒤로 장품 손인데 이게 EX로 쓸 때는 콤보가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대공도 5프레임이면 준수하고, 약대공 위에 상단 가포가 있죠. 그리고 이 해머는 사실 EX로 쓸 때는 무적이 있습니다. 장품 무적이 있는데 보통은 잘 안 쓰죠. 약으로 콤보용으로 많이 씁니다. 그리고 뭐 여러가지 기술이 있지만 뭐 특수기 앞약손 중단, 그리고 앞비 중단이고 콤보용입니다. 프레임 트랩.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캐릭터의 특징은 뭐 콤보부터 살짝 말씀드리지만 약발 약손에서 기가 없을 때는 약미사일로 뒤에 장품으로 콤보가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 캐릭터가 또 너프가 된 게 원거리 강손이 리치가 짧아졌고, 하단 약발이 프레임이 늘어났고, 그러니까 예전보다 느려졌고, 어퍼도 리치가 짧아졌습니다. 거의 앞으로 안 가요. 그 점프 강손도 예전보다 역가드가 잘 안 나긴 합니다. 그래도 잘 나요, 여전히. 너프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퍼, 강손, 그 다음에 앉아 약발, 점프 강손, 역가드 이 정도인데 보통. 그리고 EX 대공 다음에는 후속타가 없다. 예전엔 이거 후속타가 있었거든요. 이것도 후속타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너프 됐던 거. 하지만 버프가 있어요. 뭐냐, 강 미사일 펀치에서 약 듀얼 어퍼가 콤보 연결됩니다. 이제 강 미사일 펀치, 그 다음에 약 듀얼 어퍼 대공. 그래서 약발 약손에서는 강은 안 들어가요. 약발 약손에서 약은 들어가고, 약발 약손에서 EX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EX에서 이게 콤보가 뭐 다시 한번 EX 써서 다시 띄우고, 그 다음에 앞비 다음에 여기 해머까지 가는 게 이제 국민 콤보인데, 중요한 게 뭐냐, 보통은 이제 이 캐릭터가 왜 전 버전에서 최강 라인이었냐, 기본기도 좋고 리치도 길고 데미지 셌는데, 이 EX 미사일 펀치에서 앞비 다음에 약발로 해머를 찍었을 때 이 상황이 셋업 상황인데, 이 상황이 엄청 좋은 사기 셋업이에요. 뭐냐, 여기까지 해볼게요. 하고 앞발 다음에 앞 약발 다음에 여기서 점프를 띄워주면 정인지 역인지 잘 안 보여요. 이게 지금 보시면 찍고 점프를 뛰었을 때 이렇게 역이 됐죠.
이번엔 정이죠. 이게 점프가 잘 안 보입니다. 이번엔 역 이렇게. 이 셋업이 엄청 사기 셋업이에요. 그래서 점프 강손이 정이던 역이던 이제 예전에는 사실 서서 약손 다음에 어퍼를 하면 됐지만 이 서서 약손 다음에 어퍼가 리치가 짧아졌기 때문에 안 닿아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근접 약발을 해야 돼요. 근접 약발 다음에 어퍼가 됩니다. 근접 약발로 변경을 하셔야 돼요. 약손 다음에는 어퍼가 안 들어가는 상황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때리고 약발 이렇게 해서 하면 똑같이 들어갑니다. 이거 두 번만 당해주면 데미지 엄청난 고데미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CD를 만약에 때렸다 필드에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해머를 찍어도 되지만 띄우고 EX를 쓰고 장품하고 다시 장품해서 2타를 때려줄 수가 있어요. 예전이랑 똑같아요. 9798이랑 제로 카운터 1타에서 다시 장품하고 손을 눌러주면 이렇게 약손을 할 때는 이렇게 앞으로 때리고 강손을 하면 띄웁니다. 예전이랑 똑같아요. 대신 둘 다 막히면 제가 콤보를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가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상대가 점프를 뛰었다. 상대가 점프를 앞쪽으로 뛰었다. 내가 대공을 쳤다. 그러면 야시로는 슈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대공을 쓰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 이게 한 번은 버팁니다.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하면서 대공치기 되게 좋은데 여기서 한 번 더 승룡을 입력해서 필살기를 발초필 필살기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장품 두 번 발초필, 난무초필 있고 장품 두 번 파이널 임팩트 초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대공 다음에는 발초필을 쓰게 되는데 승룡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승룡을 입력하면 분할 입력으로 두 번이 됐기 때문에 발초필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입력을 하시면 좋고, 이게 만약에 상대가 구석이 있다, 구석으로 간다 그러면 방금 해머로 찍는 약손으로 특수기가 다운 공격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꼭 넣어주셔야 돼요. 데미지 굉장히 쏠쏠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콤보 약발 약손 기가 만약에 내가 한 칸 있다 하고 띄우고 다시 해서 강으로 띄워주고 여기까지 콤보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까지. 다시 한번 약발 약손 약손 EX 다시 EX에서 강손을 끼우고 강 다음에 약장품 승룡 여기까지 들어가는데 이거보다 데미지를 채우고 싶다. 나는 기가 아니라 데미지를 중시한다. 그러면 띄우고 앞발 다음에 강으로 승룡 때려주고 강발이 데미지가 더 셉니다. 이건 데미지 중시. 아까 전에는 기가 모인다. 그 대신 여기서 또 장점이 뭐가 있냐.
아까 처음에 했던 기를 중심으로 하면 여기서 월이 된 다음에 다시 한번 필살기가 연결이 됩니다. 슈켄으로. 그리고 손툭스키까지 해서 482라는 고데미지가 나와요. 기의 중시, 그 다음에 승용 듀얼 어퍼 다음에 약승용 듀얼 어퍼 다음에 슈켄 초필까지 연결이 된다. 이게 있습니다. 대신 기를 안 쓰고 승용 다음에 강발로 해서 데미지 기 아끼고 데미지 중시하겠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필드에서도 똑같습니다. 하고 데미지 기 한 칸일 때 띄우고 앞발 다음에 강으로 찍는 것까지가 콤보 한 셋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기 반칸만 쓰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찍고 점프 뛰어서 또 셋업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정인지 여긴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만약에 점프 강손이 한 번 들어가는 순간 거의 게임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라운드. 그래서 이게 하고 이 셋업은 꼭 익히셔야 됩니다. 점프 강손 하고 약발 하고 다시 하고 만약에 여기서 끝내고 싶다 하고 필살기까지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툭시까지 넣어주면 엄청난 고데미지가 나오죠. 이게 셋업이 성공했을 때 모습이에요. 앞발 다음에 강하고 필살기까지 들어갑니다. 엄청난 고데미지죠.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 셋업을 익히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인 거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버프를 또 하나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뭐가 있냐. 이 강장품이 이제는 이득으로 바뀌었어요. 이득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뭐냐. 내가 상대가 비비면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한 번 정도는 통해요. 이게 이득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주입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주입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이게 이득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주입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기가 두 칸 이상이다. 1번인데 두 칸 이상이고 내가 뭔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이 기 두 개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세 칸을 다 쓴다. 1번에서 세 칸을 다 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때려주고 여기 내려오는 거를 클맥으로 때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효율이 좋은 콤보예요. 데미지 많이 나옵니다. 515 나와요. 이렇게 이 세 칸을 다 쓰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 모드 콤보를 써서 이렇게 이득 상황에서 내가 보고 때릴 수 있다. 이거는 대신 이거는 보고 못 때려요. 이건 보고 못 때리는데 상대방이 이득인 걸 모르고 착각했을 때 무조건 맞게 됩니다. 뭐야. 이제 원래 기존에는 이게 이득이 아니었기 때문에 상대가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려줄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좀 프레임 트랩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캐릭터는 프레임 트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접 약손 다음에 어퍼, 근접 약발 다음에 어퍼. 근데 약손 약발 어퍼 프레임 트랩이 됩니다. 그리고 약손 약손 다음에 손툭쓰기를 하면 프레임 트랩이 돼요. 자동으로. 그냥 자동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프레임 트랩하고 제로 카운터까지 입력을 하는 게 기본 프레임 트랩 과정입니다. 그래서 하고 맞는 거 확인해서 강손까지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기가 한 칸 있다? 그럼 여기서 초필까지 연결을 해주면 엄청난 고데미지 콤보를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야시로가 프레임 트랩 할 때 이 특수기까지는 무조건 해놔요. 웬만해서는. 비볐다. 근데 여기서 맞았다. 그러면 맞는 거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는 입력을 해놓는다는 거죠. 이 제로 카운터 장품속까지는 이렇게. 그럼 이 제로 카운터를 맞는 거, 이 특수기를 어쨌든 맞는 걸 보고 쓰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특수기가 맞고 이 장품까지 맞는 걸 보게 되면 이걸 보고 여기서 이렇게 강손으로 띄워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맞았다? 그러면 초필까지 자연스럽게 두 바퀴 돌려놓고 이렇게 써주면 상대 입장에서는 버튼을 누르기가 굉장히 애매해져요. 그래서 이거 다음에 이렇게 점프 강손으로 이렇게 다른 압박도 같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먼저 프레임 트랩을 해서 상대가 못 뺏게 만들고, 그 다음에 상대가 안 뻗으면 이렇게 대시 잡기라든가 이런 식으로 대시 잡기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점프 강손에서 역가드를 노린다거나 아니면 약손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하단을 턴다거나 이런 식으로 셋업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왜냐면 손축쓰기가 프레임 트랩이기 때문에 마지막 각이지도 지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이렇게 맞기 때문에. 그래서 이 프레임 트랩을 꼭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다른 셋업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뭐냐, 야시로가 많이 나오는 것들인데 이렇게 기잡을 입력을 해놓고 보통 이제 야시로가 필살기를 맞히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그럼 특수기 다음에 이 제로 카운터를 여기서 입력을 해놓으면 보여드릴게요. 다운 공격으로 때려놓고 제로 카운터를 해주면 잡기가 안 나갑니다. 기잡이 안 비벼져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이 셋업 굉장히 좋습니다. 기잡이 안 비벼져요. 그냥 안 비벼집니다. 손특수 다음에 제로 카운터를 바로 입력하면 기잡이 안 비벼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 비벼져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여기에서 이걸 마치고 약손을 깔아놓으면 상대가 기잡하는 순간 죽는다는 얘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설명 좀 길었는데 특수기 다운 공격하고 제로 카운터 1타하고 약손 깔아놓고 이렇게 하면 죽는다는 얘기예요. 지금처럼 기잡하면 기잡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기잡이 안 당합니다. 그래서 콤보를 써준 다음에 어떤 상황까지 된다?
제로 카운터, 약손 어퍼 다음에 미사일 펀치 해주고 다시 띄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때려주고 필살기 때려주면 난리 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상황을 모른다. 내가 이 셋업을 모른다. 기잡을 비빈다. 그러면 게임이 끝나요 거의. 그래서 만약 이거보다 더 심하게 때리고 싶다. 이런 것도 됩니다. 기잡을 비빈다? 이렇게도 때릴 수 있어요. 그러면 딱 봐도 끝나 보이죠? 이렇게 때리면 더 난리 나겠죠? 점프 공격부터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한 번에 지금 이 상황에서 데미지가 이만큼 남았어요. 그래서 기잡이 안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 있어요. 뭐냐? 이 다운 공격 다음에 제로 카운터에서 약손은 되는데 약발은 하시면 안 돼요. 보이세요? 약발을 하면 잡힙니다. 왜 잡히냐? 약발을 하는 순간 기본기가 앞으로 가면서 때리기 때문에 기잡이 잡혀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약손은 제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기잡이 안 잡힙니다. 이거는 하단 약손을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때려도 됩니다. 그래서 약발이 아니라 약손을 하셔야 돼요. 항상 이렇게 약손을 하셔야 돼요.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약손. 이건 외우셔야 돼요. 약손, 어퍼, 프레임 트랩으로 프레임 트랩만 되는 게 아니라 콤보도 됩니다. 그래서 항상 약손하고 어퍼 툭쓰기 다음에 미사일 펀치 EX로 때려주고 콤보로 연결시켜서 셋업을 완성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그 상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기본 잡기 구석에서 안전점프가 좀 어려운 편이긴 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좀 연습하시면 좋아요. 기본 잡기 다음에 그냥 감으로 이렇게 띄워주면, 이렇게 감셋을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띄워주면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기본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단 약손, 서서 약손을 하고 소점프를 띄워주면 안전점프예요. 이거 안 됐죠? 이거 연습하셔야 돼요. 이런 거는요. 이렇게 하고 소점프 바로 띄워주면 안전점프인데 이렇게 하면 안전점프예요. 이런 건 외우셔야 돼요. 이렇게 풀어볼게요. 맞습니다. 정확히 4프레임까지 안전점프가 돼요. 이거는 4프레임 안전점프기 때문에 무조건이란 얘기예요. 무조건 연습하셔야 돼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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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그래서 버튼을 한 번 눌러주는 게 아니라 손으로 긁으셔야 돼요. 밑으로 약손할 때 손으로 두 번 따닥 긁어주시고 서서 약손도 긁어주셔야 돼요. 두 번 누른다는 느낌으로. 한 번 하면 딱딱 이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따닥, 그러니까 따닥, 따닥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약손이 두 번씩 입력되죠? 따닥, 따닥 이렇게. 그래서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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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딱 이렇게 두 번씩 긁어주는 느낌으로 하고 약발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상대 입장에서는 안전점프가 있기 때문에 대공질러도 안 되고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알고 계시면 야시로 어느 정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셔서 야시로의 고수가 되셨으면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라티비였습니다. 피스.